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오늘은 문구사장 챌린지 포용계 상점 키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시작! 오, 상자가 굉장히 미니미하고 귀엽죠? 자, 그럼 캐리가 구성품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일단 폭신폭신 squishy를 만들 수 있는 솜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귀여운 폼폼이! 이것도 있다. 딸기 모양, 포도 모양, 곰돌이 키링이 이렇게 또 들어있습니다. 데코 재료. 그리고 아주 귀여운 마스킹 테이프. 너무 귀엽다. 사이즈 봐. 마스킹 테이프. 그다음에 볼 체인. 이것도 컬러별로 들어있어요. 보라색, 초록색, 분홍색. squishy 키링 9개. 그다음에 미니 박스? 진짜 박스 모양이네. 박스 모양 4개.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뭐지? 이거는 만들기 시트. 짜잔. 오, 과자 모양도 있고 영수증도 있어. 좋았어. 그럼 캐리가 아주 예쁜 squishy 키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9개의 그림 중에 뭘 먼저 해볼까요? 이거 해볼까? 버블티. 캐리 지금 굉장히 목마르거든요. 이게 제일 끌렸어. 일단 이 버블티에 넣고 싶은 꾸미기 재료를 넣는 거지. 캐리 지금 뭔가 상큼상큼한 딸기 버블을 먹고 싶으니까 핑크 색깔 넣어볼까? 아, 딸기도 있네. 좋았어, 좋았어. 핑크색만 꺼내보자. 하얀색도 좀 넣어줄까? 이렇게 좀 섞어서 버블티 키링 종이 안에다가 컬러 폼폼이를 넣어주고요. 이렇게 귀엽다. 그 다음 딸기 맛이니까 딸기도 넣어줘야겠죠? 귀여워. 딸기. 무당벌레 같은데? <laughs> 귀여운 딸기예요. 섞어, 섞어. 어머, 어머, 딸기가 자꾸 탈출해. 이렇게 넣고 이 지퍼백을 꾹, 꾹 닫아줍니다. 이렇게. 자, 그럼 벌써 폭신폭신 squishy 완성입니다. 자, 이제 여기 구멍에다가 볼 체인을 껴줄 거거든요. 볼 체인. 핑크색이 낫겠지? 자, 핑크색 볼 체인을 구멍에다가 넣고 됐다. 짜라라란 이렇게 하면은 squishy 키링 완성!
이게 쉬워가지고 우리 친구들도 쉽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뭐 해볼까요? 좀 다른 거. 아, 포도 해볼까? 포도 데코 재료 있었잖아요. 이걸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는 이 보라색이 좀 많은 이 폼폼이를 이용하겠어. 지퍼백을 열어주고 그다음에 화이트도 조금 넣어줄까? 자꾸 탈출하네. 그 다음에 예쁜 포도 세 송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포도는 진짜 더 예쁘다. 포도도 예쁘게 넣어줄게요. 이 폼폼이 때문에 아래로 포도가 안 내려가네. 잠깐만, 폼폼이들아 조금 나와봐봐. <laughs> 이렇게 넣고 다시 지퍼백을 닫아주고 짜잔! 포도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자, 포도는 보라 색깔 볼체인. 됐다. 짜잔! 포도 구미 완성. 예쁘다. 어머, 이거 언제 꺼내져 있었지? 이거 해달라는 건가? 오케이. 이번에는 폭신폭신 아트카우 우유맛 젤리인 것 같아요. 우유맛 젤리. 이거는 이게 어울릴 것 같은데? 넣어줍니다. 이거는 데코 재료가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폼폼이를 많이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짜잔. 뭔가 굉장히 달달한 맛이 날 것 같지 않나요? 예쁜 키링도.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럼 다음 거. 이 만들기 시트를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과자도 만들고 영수증도 만들고 편지지, 편지 봉투까지. 한번 그럼 예쁘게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부터 오려보지? 과자부터. 자, 검정선을 따라서 잘 맞게 오려주는 거예요. 일단 빠다링부터. 캐리도 이 과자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버터 맛이 아주 일품이죠. 딱 한 3개 정도 먹었을 때 그 적당하게 목 메이는 그 느낌. 그래서 그때 탄산음료를 또 이렇게 마셔주고 오렌지 주스를 마셔주면 아주 good이죠. 이 목마를 걸 알면서도 목이 메일 걸 알면서도 두세 개씩 먹게 되는 중독적인 이 버터 과자. 오케이! 하나 완성. 일단은 이런 점선은 이렇게 접어줄 거거든요. 이쪽도 다 풀칠이라고 적혀있는 곳은 예쁘게 풀칠을 해보도록 할게요. 풀칠. 그 다음 접고. 이거 맞나요? 이거 그냥 이렇게 접는 건가? 생각해보니까 솜이 왜 있지? 헉!
네, 이 안에 솜을 넣었어야 돼. 어떡해요, 친구들? 그러네. 이거 만든 그림 보니까 조금 통통하네. <laughs> 납작하진 않네. 그래, 솜이 이게 들어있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야. 이 상태에서 아직 늦지 않았어요. 다행이다. 자, 솜 하나를 떼어서 아까보다 조금 입체감이 조금 살아났나요, 친구들? 빠다링 하나 완성. 이번에는 초코과자. 이 초코과자 이름은 해피스. 해피스 초코과자입니다. 가위는 위험하니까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의 도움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됐다. 순식간에 오렸죠? 이것도 똑같이 점선은 접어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접어주고 이번에는 풀칠을 먼저 하지 않겠어. 솜을 먼저 넣겠어. 솜을 넣고 이 상태에서 풀칠을 하겠어. 똑같은 건가? 똑같네? <laughs> 그럼 다시 <laughs> 편하게 풀칠을 해볼게요. 됐어. 그다음에 다시 솜을 넣고 이걸 접어주고 거의 김밥 싸는 것 같은데? 이게 뭘까? 캐리 생각에는 좀 붙여놓고 넣어야 되겠어. 솜을 넣어주고 오케이. 여기까지 성공. 여기까지 성공했어요. 붙어! 어렵게 두 개 완성. 자, 그러면은 이 과자와 편지지를 넣을 박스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켓 종종 하나랑 이거 할까? 익스프레스. 이건 이렇게 접기만 하면 돼요. 자, 먼저 밑에도 밀봉을 해줘야 되잖아요. 아까 이 마스킹 테이프. 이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밀봉을 해줄게요. 어딨니? 시작점을 찾아야 되는데. 됐다. 이렇게 잘 접고 나서 야! 자! 오! 됐다. 오, 예쁜데? 완벽한 밀봉이었어. 그다음에 여기다가 담을 과자. 선물할 과자 하나랑 편지지 넣고 다시 넣고 이걸로 다시 밀봉을 해주는 거지. 짜잔! 이렇게 포장이 돼서 선물을 주는 거지. 오, 친구들! 이거 끝이 아니야. 여기 보면은 구멍이 있거든요? 이 구멍에다가 볼체인을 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게 바로 택배 상자 키링. 달고 다니면 너무 귀엽겠다. 열어보고 싶은 욕구가 막 생기죠? 과연 뭐가 들었을지. 그리고 두 번째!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밀봉을 해줄게요. 뿅. 여기에도 초코과자 넣고 편지 넣고 이야! 됐다. 완성! 그리고 구멍, 뽕, 뽕, 체인을 연결해줘야지. 짜잔! 두 번째 박스 키링도 완성! 그리고 이제 영수증. 이거는 하나밖에 안 들어있으니까 여기다 하나 붙여줄게. 이렇게. 귀엽게. 디테일을 살린 거지. 영수증. 자, 이렇게 해서 캐리가 만든 네 가지의 squishy 키링과 미니 택배 박스 키링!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장난감 놀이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렇다면 캐리는 더 즐거운 장난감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안녕!
해피패밀리 캐리.